라딩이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계정 하나를 나눔해 드릴 텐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계정일지 한번 보자. 일단 일본까지만 클리어 되어있는 리세 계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캐릭터! 와, 징글고양이까지 있다. 자, 그렇다면 레어는 뭐가 있을까요? 오잇? 중마고양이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 사이킥 냥코 미래편 필수입니다. 에일리언을 느리게 해주죠. 그렇다면 슈퍼 레어는 뭐가 있을까? 오, 4개. 전대 커터 고양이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고양이 일진도 안 써봤다. 보살 잘 모르겠다. 펜싱도 안 써봤다. 솔직히 넷 다 잘 모르겠어요. 뭐 일진은 좋다고 하던데. 아참, 이것도 있습니다. 꼬맹이 배틀 고양이, 꼬맹이 피쉬, 꼬맹이 거신. 그렇다면 울슈레는 뭐가 있을까? 우와, 3개! 복숭아 동자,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천사와 빨간적의 움직임을 가끔 멈춘다. 네, 멈추는 기능은 개꿀이에요. 그리고 냥꼬북, 모든 울슈레 중에 체력이 제일 높다고 하는데 저도 안 써봐서 잘은 모르겠어요. 아무튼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흑타마! <laughs> 엄청나게 옵션이 많이 붙어있죠. 모든 효과 무효입니다. 흑타마가 얼마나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테니까 자세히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자, 이 계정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번에도 퀴즈로 가겠습니다. 계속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정답의 범위가 넓어서 정답자가 겹치지 않을 만한, 그리고 모두에게 공평한 그런 문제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한 가지 정해봤습니다. 제 카카오톡의 친구 수는 과연 몇일까요? 가장 가깝게 맞추시는 분께 드리겠습니다. 힌트를 조금 드릴게요. 아주 적지도 않고 아주 많지도 않습니다. 솔직히 다른 분들은 몇 명씩이나 있는지 잘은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보통인 것 같은데. 힌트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제 구독자 수만큼 친구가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유튜브 한다고 연락처가 늘어나진 않아요. 제가 유튜버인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번에 당첨자는 누굴까요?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